와, 오늘도 화장하셨네?
왜 이렇게 예뻐지셨어요?
아, 나 어디 갔, 갔다 오는 거야, 지금.
<laughs> 아니, 근데 머릿결이 되게 좋으세요.
차례. 나 고구마 얻어 왔어.
제가 볼 때 한 십 년 젊어 보이는데요? 그때보다?
아이고, 그런 너무 뻥치지 말고.
아니요, 아니요.
아, 친구네. 흑미 갖다 달래서 친구네 흑미 갖다 주고.
예.
예?
흥미 어떻게 됐어요?
흑미가 너무 많이 팔려갖고, 막 제주도, 서울.
난리 났어? 사장님! 어, 되게 착한 남자가 되셨어요.
왜요?
아유, 그냥, 완전 그냥 인기남이 되셨어.
아, 나이 한 살 더 먹었으면 잘해야죠.
사장님, 원래대로 욕하시고 하셔야 되잖아요.
원래 사장님이 욕쟁이 아저씨였는데,
아, 욕, 욕하면 안 되죠. 나이.
사장님! 조만간 해외여행 가겠는데요?
어.
아, 욕하면은 만 원이라는데요?
안 해, 욕 안 해, 그래서. 그래도 못 갈 것 같아.
사장님, 약 올려야 되겠는데?
아, 내가, 예, 내가 소리 지르면 또 만 원 내기로 했대야.
아, 진짜요? 아, 아, 사모님은 소리 지르면 만 원이에요?
근데 내가 걔, 예, 내가 막 소리 지르니까.
사모님은 만원.
우리 천생연분이잖아. 태국가서 찍은 거.
와.
네, 받고 있어요.
아, 사장님 언제부터 존댓말 하셨지? <laughs> 사장님 계속 존댓말 하세요?
아, 우리, 우리, 그렇게, 우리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제가 볼 때는요, 머지않아서 욕하실 거고요.
예, 예. 네.
소리 지르실 거예요.
이거 안 해요. 이거 안 하기로 했어요.
오 톤 카고 트럭.
카고 트럭.
아, 카고 트럭.
카고 트럭인데 여기가 지금 이백 평이잖아요, 하우스가.
탐트라일러.
그게 몇 톤이 들어간 거예요?
예, 이거는 두 차. 두 차니까 십 톤 들어갔어요.
십 톤.
십 톤. 한 동에 십 톤씩.
백 평, 오, 그렇게 많이 들어간다고요?
예, 한 동에 십 톤. 두 차씩.
그럼 이십 톤 들어간 거예요. 두 동. 얘가 했잖아, 아까.
이게 지금 우분인 거죠?
예?
우분.
예, 저기, 예.
소똥. 우분 여기다가 이제 백 평에 십 톤을 까신 거고, 부숙은 한 일 년 정도 된 거죠?
네. 네.
그리고 위에다가 저희 거 살포하실 거죠?
네, 살포하고
여기다가 지금 어떻게 주시는 거예요? 물 얼마에 몇 병을 넣는 거죠?
이백에 한 병이요.
아, 물 이백 리터에 저희 거 한 병.
예, 한 병. 예, 한 병이요.
그럼 두 동이니까 저쪽도 마찬가지네요?
네.
물 이백에 또 저희 거 한 병.
예. 그러니까 총 사백에 두 병.
아, 맞습니다. 예.
사백에 두 병.
예.
두 병 해갖고 이렇게 살포하고 이제 한 번 주고 이랑 만들 때 그때 한 번 살포하고 이제 판 만들어요. 그때 또 한 번.
사장님, 올해가 두 번째 밭 만드시는 건데, 작년에 저희 거 밭 만들어 보시고 좀 어떠셨어요?
네. 네. 저 고추도 많이 따고 고추도 좋고 색깔도 좋고 맛도 좋고 그래갖고 올해 또 이제 시작하기로 했어요.
원래 남들 농사가 잘 안 됐는데
토생수 뿌려서 잘 돼.
농사가 잘 되셔갖고 놀러까지 갔다 오셨잖아요.
예.
그럼요.
아, 잘 돼갖고 내년에는 내년에는 올해 농사 져갖고요.
아이고. 예. 고추 농사 잘 져갖고.
저기 갔다 오려고.
어디, 어디?
올해 고추 농사 잘 잡고 유럽 가려고. 벼농사로.
아,
아, 유럽.
아, 유럽으로 향해 보려고.
아,
막 십오 박 십칠 일 막 이렇게.
예, 우리 어, 우리
태어나서 외국 처음 가봤어.
와, 토생수 쓰고.
우리 아가씨가 아, 우리 아가씨가 놀러 못 타서
토생수 써서.
아가씨, 아가씨.
어, 우리 아가씨가 저기 못 외국 비행기를 못 타서 이번에 한번 탔어요, 작년에.
아.
그래갖고 올해 한번 또 농사 한번 잘 져갖고 한번 또 타볼까 해.
여기다가 사백을 담으신 거죠, 지금?
네, 사백이요.
여기다 사백을 담은 거고, 토생수 들어간 건 두 병이 들어갔고요.
예. 예.
한 동에 하나씩 이렇게.
네.
예, 한동 하나씩이요.
그리고 이제 지금 바로 살포를 해주실 거고, 살포 끝나고 바로 로타리.
예, 살포하고 나서 바로, 예, 바로 노타에 들어가는 거야, 작업.
아, 알겠습니다. 예.
이거, 이거, 그 고추 좀 찍어봐요. 고추가 어떻게 이게, 이렇게 생겼죠?
아, 그거, 그러지 마셔.
아, 이걸 자꾸.
그런 거 자꾸. 아가씨, 그렇게 못 써요. 아가씨, 그런 식으로 하지 마셔.
어쨌든간, 토생수를 써서 진짜로 고추 잘했어요. 감사하고 진짜 고마워요.
아가씨,
아니요, 토생수 쓰기 전에는 고추 이렇게 잘 못했었어.
아가씨, 아가씨 가서 조금 트럭 가서 끌고 좀 차 좀 빼셔. 이거 끌고 들어가세요.
아가씨 일 좀 하세요, 일 좀. 예? 와, 땅 부드러운 거 봐. 음, 땅이 푹푹 들어갑니다. 와, 보들보들.
윤택한 선택은 토생수.
저는 사장님 처음에 연기하는 줄 알았어요.
저도.
아니요.
왜냐면은, 제가 찍으러 오는 시간에 맞춰갖고, 주무시다 나와갖고 딱.
잤어요?
예?
물건 띄러 갔었는데?
아니, 주무셨어요. 주무시다 나와서.
아니요, 물건 띄러 갔었어. 나하고 같은,
지금 머리 봐요. 머리 다 떠 있잖아요, 지금.
나보다 먼저 나갔어요.
아. <laughs>
나
현장에 봤을 때는 저 그 자리에서 세워놓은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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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요. 고장난 거, 고장난 거 뭐하러.
욕했죠, 욕했죠, 욕, 욕.
그래서 그랬어 내가. 야, 내가 그랬어.
진짜, 진짜, 진짜.
그래서 이제 여기, 여기, 여기 찍혔어, 여기 찍혔어.
아, 내가 이제 야, 막 거짓말 시키네.
여기 찍혔어, 찍혔어, 찍혔어.
야, 막 거짓말 시키네.
형님, 사장님 욕했어, 지금.
그거 봐봐, 뭐, 아, 들어봐. 그랬어. 야, 이제 막,
아, 이, 두려워서 그래.
내가 틀리
야, 막 약 올렸는데.
걸렸어,
와.
그래서 욕 나올 줄 알고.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욕 안 나와.
바퀴 안 가, 바퀴 안 가.
부장님 이것도 딴 데서 붙여왔어. <laughs>
<laughs> 알고 있어요. 아유.
아유, 자.
통장하고 얘기를 하지 마라.
얘기를 하지.
재미로 살아요.
사모님 너무 착하세요.
아이고, 뭐 착해요. 여보 나, 여보 나 착해요?
아니, 사장님 가만히 계시.
네, 아가씨 착해요.
아유, 그래요. 어.
아이, 더러워서 이렇게 진짜.
아니, 거짓말 시켜.
<laughs> 거짓말 아니야, 진짜.
거짓말이야. 야, 저렇게 거짓말 시켜.
그러면 십만 원짜리야.
아니, 이거 내 교육이 안 살았는데 저 교육이 안 되는 거래. 그래, 가보자고 그랬지.
사장님, 십만, 십만 원 받아, 십만 원 받아.
십만 원짜리야.
내가 또 심, 야,
십만 원.
십만 원이, 십만 원, 십만 원, 십만 원.
이제 통장하고 얘기 안 해. 이제 통장하고 얘기 안 해.
아, 나 웃겨.
앞으로 이제 통장하고 얘기 안 해.
아.
또 하게 될걸요?
우리 딸. 아이고, 행복하고 고마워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제가 행복한 거예요.
아니야, 진짜요.
그럼 찍으러 올 때 자다가 나왔다니까, 이렇게.
난 몰라.
그죠?
뻥치지 말고. 뻥치지 말고, 아유.
통장하고 얘기하지 마요. 그리고 욕 나올 줄 알고 자꾸 쓰는 거야. 야, 마개 하나 들어가는 거야. 야, 빼가 그래.
근데 기본적으로는, 야, 씨발 많이 하나 줘라.
근데,
원래 이건데,
근데 이거 너무 저기에서 내가 사진 하나 찍어야 돼.
원래 이건데,
아, 왜 그러냐면 작년도에 그렇게 하셔갖고 재밌었는데 갑자기 재미가 없으셨어.
뭐야, 재밌었어.
아, 사장님 작년도에 재밌었어요.
아니, 우리, 우리 토부장님하고 다 찍어야 돼. 이쪽, 이쪽, 일찍이네.
개봉.
이거, 이거, 이거 손가락 말고 이거 따라오세요.
토부장 가까이 와요.
따라오세요. 알아서.
아유, 너무 좋으셨어요.
나 행복해요.
따님이 그러니까 엄마하고 아버지 계좌를 그냥 다 묻어갖고.
김치
김치.
사랑합니다. 여러분 많이 사랑해요. 항상 행복하세요.
우수로 받아야지, 원작처럼.
아, 여기 호수로 받으라고.
그럼 우수로 받으라니까.
그러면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에이, 이거 열어놓으면 물 다 나갔지, 어차피 불 켜놓은 거. 에휴.
아유, 클리 다 됐네.
에휴. 아가씨.
사장님 전처럼 얘기하세요.
아가씨!
<laughs> 아가씨냐, 와.
이렇게 하시면 됩니까? 아가씨, 이렇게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laughs>
네?
물 틀어요.
네, 아가씨, 잘하셔.
야, 밖으로 다 물 다 밖으로 뺐네.
지금 물 나오고 있는데 벌써?
어? 호수가 또, 또 열어놨나 봐.
호수, 호수 막 터졌는데요?
모자 열어놨. 아니, 아니야, 모자 열어놨어. 아이고, 난리 났네.
아.
이거 먼저 창에서 잠깐 내려야 돼. 저거 내려야 돼.
내려, 빨리 내려, 내려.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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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laughs> 내려.
뭘.
꺼요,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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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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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이거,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아야 돼.
제 꺼요, 제, 제 꺼요, 빨리. 꺼, 꺼, 꺼.
이거 잡아야 돼. 이거 잡고 있어야 돼.
<laughs>
안 그러면 물 떨어져.
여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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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수 났어.
아, 이거, 이거 개판인데.
아유, 이런 거 다 해놓고 해야지 그냥.
아니.
아유, 내가 못 살아 내가. 저리 다 나가서 다시 받아야 돼.
다시 받아야 돼, 또.
아유.
아, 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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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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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